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리뷰는 코비 파이브 프로트로 Hall of Fame입니다. 코비 브라이언트의 명예의 전당 헌액을 기념하는 제품으로 원래는 작년에 나왔어야 됐지만 뭐 코비의 사망 그리고 나이키와의 관계 뭐 여러가지 이유로 올해 오월 달에 출시가 되었고요. 저는 당연히 draw에서 구하지를 못했고 유월 달에 resell로 구입을 했는데 시기가 좀 늦어버려서 아예 오늘 팔월 이십사일 Mamba day 때 리뷰해야지 라고 그냥 가지고 있다가 오늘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코비와 언디핏과의 협업은 오래전부터 진행해 오던 프로젝트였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는 What If 팩, Lucky, Unlucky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이 한 개의 패키지로 나왔었고, 올해는 명예의 전당 모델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박스도 일반 코비 박스가 아닌 언디핏과 코비 사인이 같이 들어있는 이런 노란색 박스로 들어있고요. 속지도 코비의 업적이 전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신발의 디테일을 살펴보면 한쪽 혀에는 코비 마크, 그리고 반대쪽에는 언디핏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금색, 그리고 보라색, 빨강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왼발 바깥쪽 swoosh에는 이십사, 십팔 코비의 백 넘버가 새겨져 있고요. 팔과 이십사는 레이커스에서 사용된 번호, 십 번은 미국 국대에서 사용한 번호입니다. 바디는 금색으로 되어 있고 블랙 tongue에 shoelace는 골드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보라색 여분끈이 들어있고요. 맘바를 나타내는 뱀피 무늬, 그리고 midsole은 골드와 보라색의 그라데이션으로 되어 있고 outsole은 레이커스를 나타내는 퍼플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측도 한쪽에는 에어 그리고 코비 마크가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언디핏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코비 파이브 언디핏 모델은 일반 코비 파이브 모델보다 이 swoosh가 큰 게 특징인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한쪽은 보라색 swoosh, 그리고 한쪽은 빨간색, 보라색으로 이어지는 swoosh가 바깥쪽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반대쪽 발에도 바깥쪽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왼발 인솔 프린팅은 그냥 swoosh랑 코비 마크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 발 인솔에는 언디핏 마크랑 그의 업적이 뒤측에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혀 안쪽에는 언디핏과 코비 사인이 들어간 마크가 재봉으로 달려 있습니다. 코비의 유족과 나이키와의 관계가 그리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서 앞으로 나이키에서 코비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미지수이지만 잘 해결되어서 앞으로도 나이키와 코비 마크가 꾸준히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가격이나 퍼포먼스 성능 등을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이런 제품은 코비 팬으로서는 한족 가지고 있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Mamba day를 맞이해서 코비 파이브 프로트로 언디핏 Hall of Fame 리뷰해드렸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